이거 해줘. 밀어.
왜? 왜? 뿔기다! 나는 교환 떴어.
오.
너가 잡을 확률이 그거 100%의 반이다.
오!
내가 먹을 스피드. 야, 야, 먹어. 야, 야, 저, 쟤 잡히죠. 야, 쟤 잡히죠. 나도 웃겨줘, 알겠지?
오!
잡아라, 잡혀라, 잡혀라, 잡혀라.
돈 갖고 와.
아빠, 엄마, 엄마, 빨리 예. 예.
4시간 했는데 보석 하나도 안 나왔는데. 난 4시간 했는데 보석 하나도 안 나왔는데. 잡을 수 없는 싱글링 거북이.
와, 너 왜?
제발, 제발.
오!
근데 안 반짝거려.
맞아.
오!
예! 예! Yes! Yes!
아, 오빠 두개 뺏겼다. 세 개 뺏겼다.
자동이다. 제발 잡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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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라. 여기 보고 잡혀라, 잡혀라, 잡혀. 여기 보고 이제 여기 안 쳐다봐야 돼. 그래야 잡힐 수 있어. 빨리 엄마 보고. 라, 잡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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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.
우와!
봐봐, 내가 안 봐야 된다 그랬지. 그래 안 그래? 너 내가 아빠 잡으려고 안 봐야 된다 그랬어 안 그랬어? 아빠 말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?
맞아.
괜찮아, 그 정도는. 아빠 말 들어야 돼 안 들어야 돼?
그래.
<laughs>
나
야, 아빠 오늘 두 개 뽑았다.
아니야.
우진아, 엄마 보여줘, 이렇게.
세 개 뽑았어.
액배.
얘한테 잡히겠다. 내가 마음대로.
잡으면 우진아, 만약에 잡으면 우리 양꼬치 먹으러 바로 가자. 알았지? 제발 제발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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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
제발.
오! 됐어, 이제 우리 양꼬치 먹으러 가자.
먹으러 가자, 이제.
이거 잡히는 게 아닌데요?
그래도요.
액배 액배 액배.
액, 배, 액, 배.
없고요. 오! 야, 우진이가 해줘.
오!
잡혀라 잡혀라 제발 잡혀요 잡혀요.
라, 잡혀라.
오!
오!
돈 넣어, 돈 넣어. <laughs> 돈 넣어.
그런데 이거 나 판이었어.
그래서.
이거 내 거지.
<laughs>